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지금 포항에 와 있는데요. 멀리 아주 귀한 자매를 만나러 와 있습니다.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장서진 자매입니다. 직업은 심리상담사고 사람들의 마음을 좀 궁금해하고 그런 마음을 다루는 일을 좀 하고 있습니다.
환영합니다. <laughs> 간략하게 자기소개해 주셨는데, 그러면 심리학과를 졸업하신 건가요?
네. <laughs>
아니면 상담학과?
아니요. 아니요. 저는 사실 학부는 제 클래식을 했어요.
네. 아,
대학교는 이제 여기 말고 다른 지역으로 나왔고, 이제 제가 상담을 공부하고 싶어가지고 한동대학교라는 곳에 네, 왔었고, 그 이후로 지금 오 년째 여기 거주를 했습니다.
아, 네. 아, 네, 네. 제 머릿속에, 제 기억에 상담사는, 물론 상담을 뭐 전공도 하셨고 하신 선배이긴 한데, 지금은 어쨌든 특수아동 교사시거든요.
음, 네.
제 청년부 때 저 리더이시기도 했고 선배이시기도 했고 멘토시기도 했는데, 그분이 그거 특수아동을 전공을 하면서 이제 상담 교육을 같이 하셔가지고 후배들이 상담 많이 해주셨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정말 두 시간 반 동안 제가 쏟아내는 쓰레기 같은 얘기를 다 듣고 <laughs> 저는 지금 생각해보면 인내력의 끝판왕이었다.
그러니까 사람에 대해서 그 계속 배워나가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다양한 사람들을 경험하면서 내가 이 순간만큼은 진짜 인간 장서진을 내려놓고 상담자로서 들어가야겠다.
음,
어떤 틀과 그런 기준 없이 이 사람을, 이, 이 사람의 얘기를 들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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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을 때 또 많은 것들이 보이거든요.
그리고 교회는 좀 소개를 한번 해주시죠. 학교 빌려서 예배를 드리는 교회여서 이름이 지금 포스텍 교회 이렇게 돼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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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교회는 이제 포스텍 학교 안에 한 강의실을 매주 빌려서 이제 매주 그 주일에 해당되는 시간에만 사용하고 있고, 마루라고 해요.
음. 음.
그래서 마루 모임을 끝나고 밥을 먹고
오, 이름 되게 이쁘네요. 마루 모임. 일종의 소그룹이죠, 그게.
이렇게. 네네네. 그래서 그날 뭐 목사님 말씀 들은 것들을 토대로 나눈다거나 자유롭게 나누는.
마루. 음. 음.
다들 물어봐요. 너 왜 굳이 그 대학원을 한동대학교로 갔냐.
음.
근데 제가 그 결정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저는 사실은 음악을 했다 보니까 심리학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상태잖아요.
음, 음.
물론 이제 대학교 때 교양 수업 이런 것, 심리학 개론을 시작으로 심리학에 관심이 생겨가지고 이제 여차여차 들었던 경험은 있지만 제대로 배운 적은 없잖아요.
음.
그래서 어떤 대학원을 정할 때 이제 저는 일반 심리학이랑 기독교 심리학을 같이 배울 수 있는 곳을 찾았어요.
음, 음.
일부러. 같이 배워보고 싶고 이게 어떤 차이가 있고 좀 어떤지를 좀 궁금해가지고 샀다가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기독교 학교인 한동대에서 배울 수 있었단, 배울 수 있다는 걸 알고 오게 되었습니다.
아. 음. 음. 음.
그 나만의 스킬, 묵상 스킬 이런 거를 스킬이 뭘까?
음, 음,
나는 스킬을 써봤나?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음,
근데 제가 전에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좀 질문이 없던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되게 수동적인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음,
뭔가 나 이거 하고 싶어, 나 이거 할 거야 막 이렇게 하기보다는 조금 되게 수동적인 삶을 살아왔던 것 같거든요.
음,
근데 이제 묵상의 맛을 알고 또 묵상을 하면서 질문이 생겼어요. 처음으로. 음. 그래서 본문 말씀을 읽으면서 굳이 질문을 찾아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 질문에 대한, 대한 답을 찾아 나가면서 또 하나님 만나게 되고, 근데 그 묵상에 대한 질문이 결국에는 뭔가 저에 대한 질문으로 이어지더라고요. 내 삶에 대한 질문들, 그리고 내 삶에 대한 질문은 결국에는 내, 나에 대한 질문이 되더라고요.
음.
그 묵상이 저한테 그런 질문의 훈련들을 시켜줬던 것 같고, 그게 적, 제게 돼서 음. 그런 고민하는 과정에서의 그 연결, 그러니까 심리학으로 연결해준 어떤 연결 도구가 됐죠.
질문을 하게 되면서 뭔가 말씀의 답을 찾게 되고 그것이 나와 하나님과의 어떤 발견 또는 연결고리가 되어지는 그런 흐름들이 이제는 실질적으로 삶으로 들어와서 나의 완전 전환되어지는 삶의 그런 어떤 연결고리를 찾아주는 그런 방식이 된 거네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렇다면 그런 유동치는 삶의 여정 속에서 또 앞으로 또 많이 남아있지만 혹시 나를 붙들어준 인생의 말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의 말씀인데 그 말씀 중 하반절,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라는 구절이 제 인생 말씀인데, 이게 인생 말씀이 되기까지의 그 어떤 상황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제가 이 말씀을 진짜 은혜 받았었을 때가 한 칠 년 전이었나? 칠, 팔 년 전이었던 것 같거든요.
음,
진짜 오래전이었는데 당시에 그때 제가 동생이랑 같이 살고 있었거든요.
음.
뭐 때문이었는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그냥 뭔가 싸우면서 되게 제가 억울했던 것 같아요. 굉장히.
흔한 일상이죠.
네, 그쵸? 근데 뭐 때문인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굉장히 뭐가 억울했는데 평소 같았으면은 막 억울한 거를 이제 못 참으니까 막 얘기하고 막 그랬을 텐데 그냥 그날은 뭔가 억울한 게 여기까지 올라왔지만 그냥 그 자아를 약간 꾹꾹 눌러 담고 그냥 제 방으로 다 들어왔던 것 같아요.
<laughs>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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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그냥 말씀을 일단 큐티책을 봐야겠다 생각을 해서 일부러 억지로 열었어요. 그날 이 본문이었거든요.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장면들이 나왔거든요. 그 순간 제 안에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분명히 가룟 유다도 그 안에 있었을 텐데 제자들이었으니까.
음, 음.
예수님은 분명히 그때 가룟 유다가 자기를 팔 걸 아셨단 말이죠.
그렇죠. 이거 미리 하셨죠.
예수님 발을, 가룟 유다 발을 씻기시면서 어떤 마음이셨을까?
음,
제가 만약 예수님이었으면은 발을 씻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발을 씻기는 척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근데 마음은 어, 그러니까 막 인자한 표정으로 하지만 이제 마음은 진짜 그 배신감에 사로잡혀가지고 어떻게 네가 나를 배신할 수 있냐면서 막 원망하고 저주하고 이랬을 것 같은데 어, 예수님은 그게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이 새끼. <laughs> 발가락 막 이렇게 푹. 음, 음, 음. 음, 음,
근데 그게 본문 일 절에 딱 먼저 나와 있더라고요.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뭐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니 끝까지 사랑하셨더라가 저한테 물음표에 대한 정답이라고 그냥 생각이 되었어요.
음. 음,
하나님이 나를 이런 마음으로 사랑하셨구나. 갑자기 눈물이 팍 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진짜 그때 막 그냥 말씀 앞에 완전히 엎드려져서 그 하나님의 사랑 앞에서 그냥 내가 너무 죄인이라는 사실밖에 깨달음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처음에 묵상 그 하기 전에 동생이랑 엄청 싸우고 막 여기까지 올라왔다 했잖아요.
음. 그러니까.
막 화가.
음.
근데 묵상 끝나고 나니까 그게 하나도 없어진 거예요. 그냥 너무 감사함밖에 없고 인생 말씀 이제 얘기를 물어보면 저 이 구절을 뽑곤 합니다.
음. 음. 하나님은 빌드업의 장인이신 것 같아요. 왜 또 싸우게 하시고 말이지. 그 다음에 <laughs> 들어서 응? 억지로 그걸 또 피게 하시고 말이지.
그러니까요.
그리고 하필 또 그 본문일까.
아,
빌드업의 장인이시죠. 그러니까 평소에 어떻게 보면 설교도 뭐든 통독을 하든 뭐든 읽어봤을 말씀인데 말씀이 살아있다라는 게 그 한순간 이게 정말 내 말씀이 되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네네.
그럼 계속 묵상을 해오셨는데 언제부터 그 묵상을 매일 성경으로 하셨는지.
이것도 진짜 스토리가 있는데.
네.
<laughs> 그러니까 저는 사실 엄마가 청소년 때부터 맨날 그냥 매달 큐티를 <laughs> 줬어요.
음. 매일 성경을?
네. 그냥 대충 그냥 어, 하는 척하고 그냥 안 했어요.
음, 음, 음,
거의 제가 자발적으로 묵상을 찾게 되고 또 하게 되는 그런 시기가 있었어요.
음,
그러니까 제가 스물두 살 때 일 년 정도 단기 선교사를 다녀왔었거든요.
음. 네.
근데 다녀오고 난 후에 제 인생에서 진짜 가장 힘들었던 좀 시간이 있었어요.
음, 음.
저의 좀 이렇게 눌려왔던 상처들도 있었고 음. 이게 되게 터졌던 시기였던 것 같은데 그때 뭔가 탓할 대상이 없었던, 그러니까 없으니까 뭔가 하나님을 되게 탓했던 것 같고 원망했던 것 같아요.
음.
제가 그때 다녔던 교회에서 그러니까 말씀을 뭔가 가르쳐주는 곳이라기보다는 기도 훈련 이런 것들을 조금 많이 계속했던 교회였어가지고 제가 사실 배운 게 그거밖에 없잖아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막 기도도 엄청 많이 하고 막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회복이 안 되는 사람인 건가?
음, 음.
왜 이렇게 나는 힘들기만 하는 사람 인생이, 그러니까 이게 약간 되게 <laughs> 과, 과잉 일반화.
그런 자체 신앙적으로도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뭐, 나는 왜 변화되지 않는가, 막 이렇게 결국 나한테 자꾸 화살이 돌아오니까.
맞아요. 맞아요. 이제 엄마랑 뭐 이런 대화, 대화를 하다가 엄마가 그냥 지나가는 말로 했었었는데 사람들이 주여 주여 막 이렇게 기도를 아무리 열심히 해도 이렇게 삶에 나가서 그냥 바로바로 쓰러진 이유가 뭔지 아냐. 그 사람 안에 말씀의 뿌리가 없기 때문이다 라는 말씀을 그냥 지나가면서 했어요.
음. 음.
넌지시. 너무 탁 깨달아지는 거야.
음.
아, 내가 이렇게 회복이 안 되는 이유가 말씀의 뿌리가 없어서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진짜 탁 와닿, 와닿아가지고 그때 마침 성서유니온에서 처음으로 그 청년 묵상 캠프를 한다는 거예요.
음. 음. 아.
어, 일단은 솔직히 그냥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갔어요.
음.
근데 거기 갔다 오고 나서 아, 내가 엄청 기복신앙이었구나를 딱 깨달은 거예요.
음.
어, 그때가 진짜 기점이었던 것 같고 이제 뭔가 성경을 읽을 때도 이제 기복적으로 안 하려고 되게 많이 애썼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서 이제 묵상을 하게 됐죠.
그렇다 보면 지금까지 얘기하셨던 게 묵상과 연관된 인상 깊었던 일들, 이 아까 동생 얘기도 그렇고 뭐 누구나 다 그렇긴 하겠지만 어느 한 사건을 포인트로 우리가 얘기를 해도 지금 우리가 얘기 나눴던 맥락에서는 지금도 그 묵상으로 연관된 이, 이 변화의 이 과정들의 일들을 끊임없이 맞이하면서 또 해석해 나가는 그런 과정들이시겠어요.
어떤 질문이 뭐죠? 음, 맞아요. 다. 맞아요. 음.
성서유니온의 표현으로 하자면 묵상의 흐름으로 살아가는 삶이라고 표현한다면 그게 바로 이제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살아가는 것이겠죠.
네. 음. 음.
그 하나님의 함께 하신 사람이라 할지라도 괴로움과 고통이 함께 했고 기쁨과 즐거움도 함께 했고 이 모든 것들이 결국엔 다 하나님 안에 있는 것이라는 것을 깨닫는 그 순간 그 사람들의 성장이 한, 한층 한층 또 더 있었는데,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아 내가 기복적이었던 것이구나 부터 시작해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말씀과 부딪히면서 이렇게 성장해 오신 과정이니까 그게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고.
음.
그러면 묵상 모임은 어쨌든 이렇게 저희, 저희가 대화하는 것처럼 묵상이라는 것은 하고 나누고 고백하고 다시금 확인하는 것도 중요한데 그런 측면에서 뭐 나눔을 하고 있는 그런 모임이라든지 그런 게 있을까요?
네. 제가 한동대에 있어 일했을 때는 그 배목사님이 오셔가지고 매주 수요일인가 목요일마다 내가 묵상했던 내용들을 가지고 나누고, 그리고 오늘 묵상, 묵상했던 거 같이 그 자리에서 읽고 음.
음, 음. 음. 음.
목사님이 조금 해석이나 이런 부분을 덧붙여 주시고 또 나누고 그냥 그런 나눔들을 했었죠.
음. 음. 나눔 모임에 숫자의 제한은 없습니다. <laughs> 저는 심지어 혼자서라도 나눔 모임 하듯이 고백해라 라고 그렇게 예전에 교육하곤 했었는데, 지금 서진 자매가 삶의 그 하나님의 터치들을 이야기했던 것처럼 고백하는 그 순간 더 사실 그 고백들이 단단해지거든요.
음. 음.
묵상으로 더욱더 이렇게 굳건해지는 삶이 됐으면 좋겠고, 마무리를 해가면서 나에게 묵상이란 간단하게 표현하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저는 저희 묵상이라는 거는 좀 내면 세계를 좀 채워가는 도구라고 생각하는데, 아, 저는 약간 사람마다 각자의 내면 세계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어릴 때는 약간 내가 어떻게 뭐 그 세계를 만들어갈 수는 없으니까 부모의 상호작용이라든지 부모의 양육 방식, 뭐 어떤 가족의 분위기나 이런 것들의 경험 속에서 이게 영향을 분명 끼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부모나 그런 가정을 제가 선택할 수가 없잖아요.
음. 음.
그렇지만 설령 그런 것들을 경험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어쨌든 인생에서의 그 중요한 만남 중에 하나가 하나님과의 그 만남인 것 같고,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내면 세계를 채워갈 수 있는 것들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음.
빈틈이 있는 것들을 메꿔주는 것 같고 묵상이. 그래서 저는 뭐 청소년기부터 어떻게 내 정체감이 생기는 시기고 내가 어떤 것들을 결정하고 선택하느냐에 따라 저는 그게 만들어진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묵상을 통해서 좋은 것들을 내 걸로 만들고 그거를 선택하고 결정하는 거에 따라서 인생은 달라질 수 있다.
음.
그래서 묵상은 내면 세계를 <laughs> 채워가는 도구라고 생각합니다.
어떻습니까? 인터뷰 해보니까.
아, 재밌습니다.
네. <laughs> 앞으로 계속 말씀과 함께 동행하시면서 또 이어지는 그런 삶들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잘 발견하고 또 여러 모양으로 또 연결이 돼서 좋은 소식들 계속 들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네.
마치겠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